자, 여기는 베오그라드 칼레메그단 요새 혹은 대공원, 또 소공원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저기 붉은 벽돌로 요새를 이루고 있죠. 이제 칼레메그단 그 요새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칼레메그단 요새입니다. 자, 성벽이 보이죠? 요성 안으로, 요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저 밑에 뭐 공룡 공원, 주라기 공원 같아요. 저기도 게이트가 하나가 있어요.
여기는 군사박물관으로 여러 무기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.
아니야, 내가
무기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. 전쟁박물관. 다시 또 성벽을 들어갑니다.
길을 막지 마시고 좌우측으로 조금만 좌우측으로 조금만 비켜주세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하얀색 성벽이 바로 용입니다. 물론 여러분 머릿속에 성벽이 하얀색
대포가 있습니다. 여기는 세르비아 베오그라드 사바강과 저 이렇게 저 두물머리죠. 두 강이 만나는 저게 이제 다뉴브 강입니다. 저 두 개가 만나서 또 이렇게 흐르죠. 이제 이 공원과 같이 이어져 있습니다. 두물머리 베오그라드입니다. 여기는 베오그라드 시내 한복판의 마트에 왔습니다. 이 마트는 DM 보니까 이거 프랑크푸르트 독일에 가니까는 이거 있었습니다. DM. 여기는 잡화가 있는 것 같고요. DM이고 여기는 마트입니다. 들어가니까는 일단 신선한 야채 코너가 있네요. 야채 코너입니다. 여기는 과일 코너고요.
뭐 코카콜라는 어디나 가나 다 있죠. 또 여기는 우유 쪽입니다. 우유. 우유. 한국이나 비슷하죠. 또 여기는 소세지, 치즈 코너입니다. 육류. 뭐 간단한 식사도 여기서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와인, 주류 코너입니다. 발렌타인이 있네요. 초콜릿이고요. 이거는 병맥주 같습니다. 1664가 있고 또 버드와이저도 제가 찾아보면 있겠죠. 예, 여기는 버드와이저가 있죠. 버드와이저. 자, 여기는 과자 코너입니다. 음료수 코너고, 자, 여기는 승무원 같은 데 여기 와서 장을 보는군요. 자, 여기 이제 캐셔 계산하기 위해서 줄을 서 있습니다. 아마 유로화를 받겠죠. 이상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의 마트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